안녕하세요. 대전 충청지역 전문 마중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논산시 벌곡면 대덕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빨간 선으로 표시된 부분이 대략적인 토지 모양입니다. 저 앞에 흐르고 있는 천이 갑천인데 천과 앞에 있는 귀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매물정보 브리핑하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. 두 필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면적은 각각 700제곱미터, 806제곱미터로 대략 212평, 244평 정도 됩니다. 매매가는 2억 2,800이고 평당 약 50만원입니다. 진입로로 내려가서 설명하겠습니다. 도로와 접해 있어서 바로 주차하고 들어갈 수 있고요. 옆에 텃밭이 조그맣게 조성되어 있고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농막 안에는 에어컨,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 생활용품 등이 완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에 보이듯이 우물과 수도가가 있어서 농업용수 공급에도 전혀 차질이 없으실 거예요. 현재 한 필지는 인삼밭으로 임차 중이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천 건너편에는 캠핑족의 성지, 캠핑장과 펜션이 위치합니다. 토지 오른편에는 국도가 지나고 있고 토지 인근에 마을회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한적하게 천변을 내려다볼 수 있는 토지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좌측 상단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더욱 자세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